자, 박아줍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경남호이스트입니다. 주행이 너무 빨라서 저 레일 위에 올라타네요. 그래서 주행 모다를 바꾸도록 했습니다. 모다가 맞아야 될 낀데, 맞으면 모다만 바꾸고 안 맞으면 간편기도 다 바꿔야 되겠죠. 모다 풀었습니다. 일단 올라와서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으쌰! 지금 5톤짜리 이 호이스트인데 지금 모다 달려있는 게 주행이 너무 빨라서 지금 모다를 이제 좀 속도를 한 70% 더 낮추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경남호이스트입니다. 오늘은 교체할 것은 여기 보이십니까? 이게 모다입니다. 모다. 이 모다가 지금 너무 빨라서 지금 레일에 올라타서 자꾸 차단기가 떨어진다고 하네요. 뭐 모다 바꾸는 방법도 있고 내나 그 인버터로 바꾸는 교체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모다를 사용해서 바꾸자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모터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빨힌 껌, 녹, 갈로, 이거를 잘 외워 두셔야 됩니다. 그대로 몰라 주셔야지 되겠죠. 여기 보시면 여기 감속기고 여기 모다입니다. 이 감속기하고 요 모다가 맞으면 이 모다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감속기랑 모다랑 연결되어 있는 볼트 푸시고, 항상 이런 고무망치를 사용하십시오. 그래야지 안 망가집니다. 그리고 이게 단자됐죠. 뚝뚝 치면 빠집니다. 으짜. 자, 모다 푸시고, 아따 무겁네. 모다를 좀 가볍게 만들 수는 없나요? 아이고, 무거워 죽겠네요. 으자. 자, 모다입니다. 이거를 잘 대야 됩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하시면 기아가 맞아 들어갈 겁니다. 감속기 풀고 이제 조립하고 이제 설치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너무 안 풀리네요. 감속기 풀고 모다 조립하고 또 다시 조립해야 되겠죠. 아이고, 원래 잘 들어가는데 이건 안 들어가는 게 간혹 나옵니다. 이렇게 감속기 분해하고 이거 밑에서 조립하십시오. 으가, 이러면 딱 들어가죠. 아, 탁 들어갔습니다. 소리 들었었죠?
좀 내려가서 작업해요. 아, 너무 장비가 너무 흔들리네요. 최대한 내려가서 작업할게요. 아이고, 장비가 흔들려서 무서워 작업 못 하겠습니다. 자, 볼트 자리를 맞춰주고, 자, 조립하겠습니다. 저거는 잘 들어가줘야 될 텐데. 지금 모다 여기랑 여기 두 군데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쪽만 바꾸면 한쪽은 빠르고 한쪽은 늦고 이래 되면 이제 탈선하겠죠. 저 영상 보셨죠? 탈선한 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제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좀, 우와! 완전 돌덩어리네요. 우와, 무거워라. 으야! 으야! 우와, 빨리 빨리 빨리. 으야! 아이고, 씨. 욕 나올라네. 이게 볼트 하나만 채우면 거의 끝난 거죠. 아, 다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하십시오. 자, 볼트 채웠으면 이제 좀 쉬고 이제 볼트를 이제 채웁니다. 자, 들어갔습니다. 이제 한번 쪼아 볼게요. 자, 이제 볼트를 다 채웠으면 이제 감속기하고, 자, 대각선으로 쪼아주세요. 항상 볼트는 뭐다든 뭐든지 기계는 대각선으로 쪼아주시고 다 쪼우셔야 됩니다. 아까 뭐였죠? 빠, 흰, 흰, 검, 녹, 갈, 녹인가? 까먹었네. 맞겠지요? 빨간색, 빨간색, 모다선, 빨간색, 흰색, 흰색, 검은색, W, 그리고 녹색. 이 세 가지만 외우시면 됩니다. 이 두 개는 뭐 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 생각인 그래요. 바뀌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까 갈로였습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갈로, 갈색, 이제 노란색. 자, 결선하고 이제 브레이크가 붙나 안 붙나 한번 까딱까딱 버려봐야 되겠죠. 그리고 항상 작업을 하실 때 차단기는 항상 내리시고 작업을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잘 아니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겁니다. 모다가 내가 요 브레이크 코일이 붙는지 안 붙는지 그것만 확인할 겁니다. 괜히 움직이면 속도가 다르니까 탈선하겠죠. 예, 브레이크 붙습니다. 확인했고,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거 보시면 빨간색, 흰색, 검은색, X상, 녹색 이거 4개만 외우시고 N이랑 P랑 바뀌어도 상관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저는 그래 알고 있으니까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자, 뚜껑 닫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수리하랴, 영상 찍으랴, 참 힘들게 살죠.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항상 전선은 마무리 잘 해주시고. 자, 이제 여기로 옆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한 타임 쉴게요. 아이고, 대다. 화장실 한번 갔다가, 아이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 많이 덥네요. 아이고, 더워라. 잠깐, 잠깐, 잠깐. 혹시 구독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하나는 교체했고, 보시면 하나는 교체했습니다. 이쪽에 이제 하나 교체해야 되겠죠. 아이고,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짜, 우짜. 빠졌습니다. 자, 우와, 이래 흔들흔들거립니다. 보이십니까? 흔들흔들. 고무망치 칩니다. 자, 빠졌죠. 빠지면 이제 모자를 잡고 이렇게 풀어주세요. 풀고, 으차. 아야야야야. 자, 이걸 또 넣어야 되는데 잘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으차. 으차. 야, 또 카메라 각도 맞추기가 참 힘드네요. 살짝만 더 내릴까? 살짝만. 으짜. 아, 박아줍니다.
또. 자, 한번. 와, 잘 들어가는데 왜 안 들어갈까, 이거는. 희한하네. 쉬었다가. 자, 두 번째. 오케이. 자, 들어갔습니다. 운이 좋은 거겠죠? 원래 운이 좋은 게 아니고 원래 들어갑니다. 잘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저거 모터 교체했을 때 저 감속기 빼시고 저런 식으로 이제 조립하고 이제 모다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감속기 풀 필요가 없겠죠. 자, 쪼으실 때는 어떻게 쪼으시라고요? 자, 대각선으로 밑에 쪼우고 이제 위에. 자, 이제 다 쪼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마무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자. 우와. 장비는 언제나 무섭습니다. 으아! 어우씨, 흔들흔들거려. 아유.
아, 대단. 예, 끝났습니다. 예? 예, 해달라고, 예? <laughs>
해주려는 게 아니고
제가 등단 사람이 아니라서.
아, 등산다 그제?
아니야, 등단하는 게 아닙니다.
아요.
괜히 했다가 <laughs> 사고 나면 못 자릅니까? 저희는 호이스트 작업만 하니까.
요거 내일도 달아주셔 그러면. 요소.
네 개 장비 타고, 요거 타고 하시면 된다, 아닙니까?
아니, 좀 해주세요.
예?
내가 어차피 내하고 그 명함 주고 내 나중에 딴 일도 줄 테니까. 어차피 뭐 어차피 어디 올라가는 건데.
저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요것만 좀 우리 같이 당겨 내게 내 10분 약간 부족하네. 해들어가면 되잖아요.
그 당김에 다시면 될 거 가지고. <laughs> 당김에 다시면 될 거 가지고. 요거 타고 하면 될 거 아닙니까? 왜, 위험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안 돼요.
아니야, 요거 타고.
저 위험해갖고 그러니까 못 올라니까.
더 들어가지나? 자, 끝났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